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제가 크산테를 픽했죠. 이게 모데카이저를 뺏겨가지고 일단 크산테를 픽했는데 이참에 크산테 입장에서 보는 모데카이저 대 크산테를 한번 볼 거예요. 모데카이저라면, 만약 모데카이저라면 크산테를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플레이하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합시다. 크산테는 결정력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이게 육 렙 이후에는 그래도 센데 그 초반에는 결정력이 높지 않기 때문에 모데카이저가 지속싸움으로 끌고 가면 훨씬 유리하긴 해요. 근데 문제는 이제 크산테식 치고 빠지기, 착취와 함께 패시브 평타, 이것만 계속 반복하고 빼버리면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를 좀 대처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스킬을 잘 맞춰서 지속싸움으로 끌고 간다든지 아니면은 W로 피해를 최소화해주는 그런 습관이 좀 필요하겠죠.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초반에는 모데카이저가 사거리는 훨씬 길어요. 근데 이제 쿨 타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크산테가 좀 빨리 돌다 보니까 접근을 허용하지 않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맞딜 자체는 한번 붙으면 크산테가 좀 유리하기 때문에 모데카이저가 W 배우기 전까지는 좀 거리 유지하면서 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크산테니까 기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착취도 쌓였죠? 이러면 Q, 평. 자, 이러면 저 지금 다시 Q 돌거든요? 요렇게까지 치고 빼주면 모데가 체력이 높아서 그렇지 그래도 크산테가 딜 자체는 훨씬 많이 넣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는 크산테니까 선푸시 주도권을 잡아서 이 스킬을 배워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기적인 딜교가 가능해요. 크산테한테 이동기가 달리기 때문에 여기서 이큐평 이러고 빼면은 이득을 보죠. 왜냐하면 크산테는 E를 쓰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쉴드를 받아서 체력이 안 까였고 모데는 까이죠. 자, 이런 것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치고 빼면 생각보다 많이 아프죠. 저게 착취에다가 패시브 평타가에다가 주문 자결까지 제가 들어가지고 상당히 아픕니다. 그래서 모데 입장에서는 맞지만 말고 일 호 조금이라도 반격을 하거나 여건이 안되면 이제 삼 렙 전까지 W 배우기 전까지 거리를 안 주는 게 제일 이상적이긴 해요. 그래서 크산테가 미니언에 E 타고 들어올 수 있는 거, 그런 것도 좀 생각해야 되고, W를 배웠다면 이제 크산테가 치고 빠지는 거를 최대한 W로 피해 최소화를 시켜주면 좋겠죠. 그러면은 크산테는 마나를 쓰기 때문에 어, 유지력 면에서는 모데카이저가 훨씬 우위를 잡아요. 자, 이런 것도 일단 제가 우위를 잡았으니까 먼저 내려갈 수 있겠죠. 어, 이러면 잘하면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잘하면 잡을 것 같은데 안 되려나? 어, 오케이. 이러면은 야, 역시 워윅. 자, 이러면은 얘까지 되나? 자, 이러면 잡았죠, 이것도? 어, 오케이. 자, 이러면은 아, 역시 워윅. 야, 워윅 세네요. 자, 일단 이것도 결국 제가 주도권 잡아서 먼저 붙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일어난 결과인데 사실 우디르가 조금 안일했던 것 같긴 해요. 일단 모데카이저 입장에서는 거리 줘서 체력 손해본 거? 그게 조금 스노우볼이 좀 컸던 것 같죠, 아무래도. 그래서 크산테 상대로는 초반에 좀 거리 주지 않고 조심해줄 필요가 있다 라는 거.
일단 집탐 한번 잡고 싶은데 이런 거 한번. 자, 지금 되게 중요한 장면 나왔죠? 자, 땡기기를 아꼈다가 크산테가 E를 쓰는 걸 보고 써도 늦지 않았을 텐데 오히려 저렇게 E를 바로 써버리는 바람에 딜교를 길게 끌지 못했죠. 그리고 크산테가 순간딜이 센 거기 때문에 보호막이 충분히 차있으면은 바로 써서 좀 막아줬으면은 훨씬 더 좋았겠죠? 저는 마나도 없었어가지고 확실히 저렇게 치고 빠지기를 모데카이저가 W로 막아버리면 크산테만 마나를, 마나가 빠지기 때문에 확실히 좀 유지력 면에서 이득을 볼 수 있었을 텐데 모데카이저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맞다. 그리고 모데가 E 쓰는 거를 크산테가 W로 이제 씹고 역으로 씨씨를 걸 수 있지 않냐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씨씨기 걸리기 전에 보호막을 켜놓으면 데미지를 최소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크산테 W가 마나 소모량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높거든요. 오히려 마나만 엄청 빠져가지고 차라리 W를 많이 쓰게끔 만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일단은 이제 곧 육 렙인데 육 렙 이후의 상성은 모데가 앞에서 이득을 못 보면 오히려 육 렙 때 크산테가 좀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육 렙 이후에 모데가 크산테를 이기려면 앞에서 차이를 내던가 아니면은 지금처럼 빅 웨이브 쌓이고 보호막도 많은 상태로 아싸리 선빵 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선빵을 치면 보호막을 좀 쌓고 시작하다 보니까 훨씬 좋거든요. 어? 너 아이쇼핑하니? 잠깐만, 이거는 잡았죠? 이러면 씹어주고 오케이, 깔끔했죠? 방금도 정말 중요한 장면이었는데 이게 크산테 상대로 제일 최악인 게 이제 체력이 조금 까인 상태로 크산테한테 선빵을 당하는 거거든요. 뭐 방금은 체력이 그렇게 많이 까인 건 아니었겠지만 기본적으로 크산테한테 선빵 당하면 진짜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씨씨기도 많아가지고 정복자 스택이 쌓이기도 전에 딜이 엄청 많이 들어와가지고 급한 쪽이 모데가 되기 때문에 궁극기도 먼저 좀 급하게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크산테는 그냥 여유롭게 그냥 씹어버릴 수 있는 거죠. 모데 입장에서는 차라리 먼저 선빵을 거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거예요. 보호막도 먼저 채워주고 싸우니까. 자, 이제는 템 차이가 나니까 한번 싸워볼게요, 그냥. 어우, 자, 지금 너무 좋은 그림이죠? 제가 아까 말했던 그 그림이에요. 이러면은 이게 초반부터 이루어졌으면 아마 마나만, 자, 일단 한 대 더. 마나만 제가 좀 많이 빠져서 유지력 면에서 모데가 많이 이득을 봤을 텐데, 근데 지금은 좀 템 차이가 나서 오히려 제가 이득을 좀 본 거죠, 이거는. 전령까지 써주니까 지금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겠습니다. 일단 다이브 하기에는 조금 모데카이저라 무리가 있는 것 같아서 다이브까지는 아니고, 오, 이거는 어, 확실히, 네, 확실히 지금 모데가 선빵 치니까 좋은 그림 좀 많이 나오죠. 네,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상대하시면 됩니다. 이 친구가 감을 잡았어. 이 녀석 잘하는군. 하지만 내 친구가 오고 있다고. 못 씹었네? 되나? 아마 워윅이라 잘 될 것 같은데 우디르가 왔네. 아, 이러면은 살짝 애매한데? 오케이. 이러면 나이스. 저 이러면은 뭐 다 잡았죠? 어, 다행이다. 역시 워윅이야. 잘 안 죽는구만. 이제는 차이가 너무 벌어져서 그냥 막 싸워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막 싸우겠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내가 작쇼가 떴기 때문에. 자, 이거는 바로 잡죠. 자, 이런 식으로. 크산테가 진짜 무서운 게 궁 쓰고 나서 한 번 맞으면 콤보가 진짜 엄청나게 들어와가지고 지금은 너무 성장 차이가 많이 났다. 이것도 잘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맞으면 오케이, 이러면 넘길 수 있죠. 요런 식으로 점멸도 있기 때문에 어, 유치하네. 그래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점멸 있으니까 어, 쫓아가 볼게요. 야, 나 순간 못 잡는 줄 알았다. 와, 근데 이게 점멸을 안 쓰고도 이걸 쫓아가네. 이게 진짜 모데 하다가 이런 거 하니까 진짜 좋긴 하네요. 이게 확실히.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어쩌다 보니 모데카이저를 괴롭히게 됐네요. 아, 나 제압골인데? 잠깐만. 아, 미안해! 살려줘 한 번만. 아, 바로 응징을 당해버렸네요. 이게 모데카이저를 괴롭혀서 그런가? 이건 제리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제가 딱 잘 커가지고 굉장히 단단하니까 앞라인 한번 서주면서 천천히. 어, 이렐 왔네. 아, 이러면은 살짝 위험한데? 잠깐만. 일단은 밀어주면서 바로 궁 쓰면 이렐 바로 녹이죠? 일단 제리 봐야 되는데? 두 개 쌓고 이큐? 이러면은 제리 잡죠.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은 뭐 끝났다. 무난하게 이러면은 게임이 끝났네요. 모데카이저는 아니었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일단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